악기, 즉 뭐 현, 줄이나 관의 정상파와 관련된 문제를 좀 풀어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좀 주의할 점이 있어요. 제가 파동의 속도는 람다 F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항상 그 제가 이제 그림을 그릴 때, 예, 요 그림을 이제 그릴 때는 항상 그 이렇게 그렸을 때는 여기 조건이 있었어요. 예, 이때 다 무슨 조건이냐면 같은 줄일 때, 재질이 같은 줄일 때, 예, 이런 조건을 사실은 붙였었던 거거든요. 예, 그 왜 그러냐면 어, 파동의 전파 속도는 그때 말씀드렸죠. 전파 속도는 뭐에 따라 달라지냐면 매질에 따라 달라지죠. 매질에 따라 달라져요. 그래서 매질이 달라지면 그 진행하는 파의 전파 속도가 당연히 달라지는데, 같은 줄을 계속 튕기게 되면 어차피 이런 식으로 튕기든 이런 식으로 튕기든 파의 전파 속도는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파장이 달라지고 진동수가 달라지더라도 파의 전파 속도는 어떻다고? 같습니다. 같은 매질일 경우, 같은 매질, 즉 같은 줄, 같은 관, 뭐 이렇게 할 때는 전파 속도는 어떻게 해요? 전파 속도는 똑같다. 같다. 근데 예를 들면 문제를 좀 어렵게 하기 위해서 요즘 최신의 경향, 최근 경향은 뭐냐면 다른 줄을 쓰는 경우가 있어요. 다른 줄. 다른 줄을 쓴다거나, 어, 예를 들면 다른 관, 관의 진동에 따른 관을 달리 쓴다거나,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조건을 다르게 만들어 가지고 어때요? 전파 속도가 다른 경우를 음, 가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야?